박진석 회장은 석 달 동안 모든 걸 알고 있었습니다. 자식들이 매일 가져다주는 비타민, 그 안에 든 독. 하지만 그는 매일 아침 그걸 먹었어요. 고맙다, 민철아. 아무것도 모르는 척. 왜냐하면 비서실장 윤아림이 증거를 모으고 있었거든요. 밤 둘은 회의했습니다. 오늘도 민철 사장이 왔습니다. 녹화됐나? 네, 회장님. 팔월 십오일, 팔월 이십일, 구월 일일, 구월 십오일. 증거는 하나씩 쌓여갔습니다. 낮엔 멍한 표정으로 이름을 헷갈리고 밤엔 혼자 모든 걸 확인했어요. 조금만 더 참자. 조금만 더. 석 달이 지났습니다. 드디어 창립 사십 주년 만찬의 날이 왔어요. 박진석 회장은 정장을 차려입고 회장실 문을 나섰습니다. 긴 복도를 걸어가는 그의 뒷모습. 석 달간의 연기가 끝나는 순간이었습니다. 만찬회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? 전체 이야기는 본편 영상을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